내가 구입하고 싶진 않고 남이 구입해줬으면 대신 구매하는 리뷰 대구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초반에 처음 시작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시는 거니까 이상한 물건만 해주실 줄 알았어요. 드론 나이스하게 성공했습니다. 지금 뭐 카메라는 일단 근접하니까 그냥 카메라 생각 안하고 제일 저렴하게 연습용으로 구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대구리 오 탄에서는 과연 어떤 물건들이 있을지 한번 가볼까요? 중국 쇼핑몰에서 왔던 궁금한 물건, 내가 구입하고 싶진 않고 남이 구입해줬으면 하는 물건 제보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첫 번째 물건입니다. 과연 어떤 사연이 왔을지. 대구리 제보. 젖지 않는 티셔츠 입고 냉, 냉수맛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 짧은 소매 크리에이티브 소수성 티셔츠 방수 통기능 안티파울링 블랙 얇은 섹션 대형 티셔츠. 이런 식으로 물을 뿌려도 젖지 않는 티셔츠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런 건 예전부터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근데 지금 보니까 뭐 음료수든 커피든 묻지 않는다는 거고, 어, 잠깐만, 이건 묻는 거 아니야 이거? 소스 같은 것도 안 된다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이건 좀 아니죠. 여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판매도 적고요. 십삼 주문에 별점이 좋지 않아요. 아주 믿음, 믿음직스럽지 않습니다. 댓글 한번 봐볼게요. 댓글. 화이트 티셔츠 안 씁니다. 소수성 대부분 일반 면 물 흡수 즉시? 두 번째 물건입니다. 형 대구리 신청해. 겨울은 거의 다 지나가는 시즌이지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겨울 다 지나갔는데. 형 요즘 겨울 춥고 그러잖아. 그래서 장갑 같은 거 끼고 다니라고. 이 장갑은 엄지에는 스피커, 새끼손가락에는 마이크가 달려서 장갑을 끼고 통화를 할 수 있더라고? 어? 핸드폰을 위한 겨울 따뜻한 장갑, 터치스크린, 블루투스 말하기, 장갑 내장 스피커 마이크. 진짜네? 일단은 천사백칠십구 리뷰예요. 거기에 별 네 개. 나이스합니다 진짜. 아니 이런 이딴 거 어디서 찾는 거야. 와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와 이거 이, 너무 진지한데 이거. 일단은 스마트 핸드폰 터치도 되는 것 같고, 위에 손목 부분에 전화 버튼, 이거 뭐지 동그란 거는? 마이크인가? 어 일단은 노래도 재생되는 것 같은데? 스탠바이는 칠 일을 가고 통화는 여섯 시간을 간다고 합니다. 이거 되면은 만약에 진짜 나이스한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이거 존나 궁금한데? 저도 궁금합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음 물건입니다. 와우, 엘이디 디스플레이. 그냥 쇼핑하다 발견했는데 이게 어떨지 궁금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편의를 가질까 리뷰해주세요. 어 이거 뭐지? 아, 어, 이거 제가 구입 또 하나, 어, 다음 거 있네요. 그리고 이건 가장 작고 싼 컴퓨터인데, 일단 컴, 컴퓨터 일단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게 컴, 이게 컴퓨터라고? 라즈베리 파이 제로 더블유 보드 오일이 램, 내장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아니, 본 거 같기도 한데 이거 노트북에 연결하는데? 의미가 있나 이게? 일단 육백오 주문에 이백팔십 개, 점수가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에 별 다섯 개 중에 만점입니다. 유에스비 애드온 보드는 라즈베리 파이의 뒷면에 테스터 포인트 연결할 수 있으며 컴퓨터 유에스비 연결은 다른 장치 없이 이더넷을 통해 티비, 유에스비, power in. 한국분이 많이 산 것 같은데요 좀? 배송은 이 주 정도 소요되었네요. 오 일 전에 국내에 도착한 것 같은데 통관 절차가 오래돼 소요된 것 같네요. 많이 쌀 것 같은데 성공일 것 같은데? 아, 오늘 이렇게 사연이 없, 사연이 없네. 제 마음을 막 울리지 못합니다 지금. 다음 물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 강아지 때문에 씨씨티비가 필요합니다. 근데 중국 걸 못 믿겠습니다. 이건 괜찮을까요? 야, 이런 거 환영이죠. 못 믿겠으니까 개구리 아닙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티제트 와이파이 아이피 카메라 야외 네 배, 에이아이 인간 감지 무선 카메라? 야, 이만 팔천이백사십칠 주문에 만 삼천칠백팔십사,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칠 점에 별 다섯 개 중 다섯 개 만점. 와, 일단 영상이 있네요. 영상 한번 봐볼게요. 오, 뭐야? 아, 핸드폰으로 조정하네? 아니, 근데 작동만 보여주지 화질은 안, 안 보여주네 이거. 내가 지금까지 알리에서 몇 개의 카메라를 사봤는데 <laughs> 일단은 모르니까 봐볼게요. 더 고급 플라스틱으로 만듭니다. 아이피 육십육 방수방진, 방수방진 네 배의 디지털 줌이 되고 언제 어디서나 원격 제어, 핸드폰으로 원격 제어, 어허, 나이트 비전 감지하는 거. 아, 일단은 좋아요. 평점 좋아요. 제가 카메라 좀 사봤잖아요? 뭔 소리야 지금? 뭔 소리야? 여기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 위시에서 찾아보다가 겔탭 A라는 걸 삼만 원, 어? 겔탭 삼만 원? 아, 느낌 안 좋은데? 이게 진짜 작동이 되는지 궁금하지만 저는 비자카드가 없는 학생이라서 우리 학생분들 것도 해봐야죠. 봐보겠습니다. 와. 아, 여러분들 이거 뭐, 이거 뭐야? 겔탭이 아닌데? 여기 적혀있네. No tablet이라 적혀있네. 아, 아깝다 이거. 에이. 에? 행구님의 고통은 나의 행, 충분히 향, 향구? 님께 고통을 아이맥, 뭐야? 아이맥 thank you지. 아주 고통이라니. 아이맥 thank you 아닙니까?
아이, 케이스 케이스 어떡합니까? 고통을 못 느끼게 해서. 다음 물건입니다. 형, 내가 링크 구경은 처음이어서 안 들어가질 수도 있어. 안 들어가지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어떡해요. 스마트 안경이야. 전화도 되고 여러가지 기능이 된다네. 꼭 해줘. 저번에 했었던 것 같은데 되게 그 아시죠? 그 아주 그지 같은 디자인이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새로운 블루투스 스마트 안경, 전화, 음악, 게임, 내비게이션, 방수 유브이 선글라스. 디자인 나이스한데? 봄이 다가오면 선글라스를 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번처럼 그 그지 같은 디자인이 아니에요. Take me on the phone, play game with me? 게임? Take me music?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뜨면 여기 이게 드래곤볼처럼, 와, large battery, long battery life. 여기에 배터리가 있고 dual speaker? 스피커가 여기 있대요. Left touch key? 아니 터치가 지문인식이 되는 거야? 아니겠지? 뭐야 이거? 이거 합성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합성 같은데? 아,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 냄새가 납니다. 아이피 육십칠 waterproof? 하... 이 뭐야 이거? 아, 새끼들 이거 합성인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되면은 진짜 대박 아닙니까 이거? 말 그대로 전화, 음악, 내비게이션. 아까 내비게이션 저는 그거 어 말이 안 돼 솔직히. 이거는 선글라스도 팔고 테만 파는 것 같아요. 또 일곱 개 주문인데 평가가 없네. <laughs> 평가가 없는데. 아직도 메일을 다 열어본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 많은 것들이 있어요. 대구리 좀 신뢰 갔습니다. 드론 보고 좀 신뢰 갔어요. 여러분들이 투표해 주시는데 아 그래도 뭐 이왕 하는 거 괜찮은 거 투표해 주자, 이런 마인드 아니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느꼈어요. 투표는 제 채널의 커뮤니티에 있습니다. 투표 많이 해주시고요. 다들 나이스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